안녕하세요. 최승윤 작가입니다. 오늘은 지능이 낮을수록 똑똑하다고 생각할 가능성이 높다라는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제가 이전부터 지능에 대한 이야기를 좀 여러 번 언급을 해드린 적이 있었을 거예요. 그리고 지능이라는 게 한 가지의 지능만 존재를 하는 게 아니라 말씀드렸듯이 뭐 그림에 대한 지능, 뭐 운동에 대한 지능, 자기 각기 분야마다 지능이 다 다르게 있고, 또 일반적인 보편적인 지능이 있고, 아니면 뭐 연애에 대해 지능이 있고, 아무튼 여러 가지 종류의 지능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 사람이 똑똑하다라는 게 뭐 한자를 잘 외워서 똑똑하다, 나이가 들었는데도 기억력이 좋다, 이런 것만으로 저 사람의 지능이 높고 낮고 이런 거를 생각하는 건 아니라는 거를 염두에 두고 영상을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은 똑똑한 사람을 알아보는 방법에 대한 이야기로도 다음 영상을 만들 계획이니까요. 한번 연결을 해서 보시기 위해서는 이 영상을 한번 잘 봐보시길 바랍니다. 자, 지능이라는 거는 이러한 원 같은 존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것들이 어디 다른 데서도 좀 설명이 되게 있었던 것 같은데, 자, 이렇게 원이 여러 개가 있다라고 봅시다. 제가 봤을 때 우리가 평소에 생활을 하는데 생각의 단계나 프레임의 영역은 이런 네 단계, 아니면 진짜 진짜 똑똑해도 한 다섯 단계 정도인 것 같아요. 자, 그냥 보기 지저분하니까 네 단계까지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아주 작은 지능이 있다고 봅시다. 여기가 물고기, 물고기, 물고기의 지능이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죠. 물고기, 물고기는 아마 뭐 물고기도 다양하겠지만 단계별로 생각을 할 수가 없을 거예요. 그래서 어항에다 넣어놓으면은 이 어항이 자기의 온 세상인 줄 알고 뭐 그렇게 행동을 한다라고 하죠. 자, 물고기 정도의 지능이 있다라고 하면은 사실 자기가 똑똑한지 아니면은 뭐 지능이 높은지 낮은지 이런 거를 생각을 할 수도 없겠지만, 만약에 물고기가 자기가 똑똑하다라고 생각을 하느냐고 물어본다면은 어떻게 대답을 할까요? 제 생각에 물고기는 자기 자신이 아마 똑똑하다라고 생각을 할 거예요. 왜냐하면은 자, 물고기는 여기까지가 자기가 아는 세상의 전부입니다. 지식이 굉장히 좁잖아요. 그러니까 지시, 지능이 낮다라는 거는 시야가 좁다라는 것과 마찬가지일 수 있어요. 제가 일전에 전문가와 비전문가의 차이를 얘기를 했을 때, 음, 쉽게 예를 들어서 누가 인테리어 업자가 전문가가 왔어요. 그러면은 우리가 생각했을 때는 뭐 저런 거를 이렇게 이렇게 시공을 하면 될 것 같은데, 인테리어 업자가 오면은 아, 저거는 저렇게 하면 나중에 누수가 생기고, 저렇게 하면 나중에 접착력이 떨어지고, 이렇게 하면 하자가 생긴다, 이러한 것들을 다 생각을 해보고 이러한 경우의 수를 많은 것들을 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아는 만큼 보인다 라고 하는 거죠. 근데 물고기는 자기의 지식 안에서, 자기의 지능 안에서 이 바깥이 보이지 않다 보니까 본인이 할 수 있는 것은 다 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자기가 아는 만큼은 아마 자기가 다 할 수 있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똑똑하다라고 생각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여기를 건너가다 보면은 이쪽은 뭐 한, 어, 그냥 일반 동물, 이라고 하고, 물고기, 여기를 동물, 그리고 여기를 인간이라고 하죠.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혹시 보셨을지 모르겠는데 요 부분만큼이 요렇게가 전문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사실 인간도 이게 뭐 경계가 조금 조금씩 다를 거예요. 어떤 사람은 특정 지능에서는 전문가의 영역이지만 특정 지능에서는 거의 뭐 동물에 가까운 지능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자, 아무튼 지능이라는 거는 한 단계 더를 볼 수 있는 것이에요. 근데 이 한 단계를 더 본다라는 게 어, 그냥 인간의 수준에서 한 단계를 더 보는 거는 간단하지만 이 단계에서 한 단계를 더 본다라는 거는 생각보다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의 차이가, 자, 물고기보다 여기 뭐 동물, 강아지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아마 한 단계 더 생각을 할 수 있을 거예요. 물고기 같은 경우에는 어항이 있어서 길이 가로막혀 있으면은 돌면서 여기가 가로막혀 있구나 라고 생각하지는 못하고 다시 뺑글뺑글 돌 텐데, 자, 뭐 강아지 같은 경우에는 앞이 가로막혀 있으면은 인간보다 조금 오래 걸리긴 하지만 나중엔 그거를 피해 가잖아요. 그리고 인간 같은 경우에는 그 장애물의 너머까지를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애초에 피해 가겠죠. 자, 이거를 차원적으로 얘기를 하자면은 동물을, 물고기는 일 차원적으로 생각을 하는 거고, 동물 같은, 강아지 같은 경우에는 이 차원적인 생각을 할 수 있는 거고, 인간 같은 경우에는 삼 차원적인 생각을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한 단계에 더 생각을 한다라는 게 뭔가 그냥 원, 어, 플러스 원이라는 개념이 아니라 차원이 달라지는 개념이기 때문에 한 단계에 더 생각을 할 수 있다라는 거는 좀 어마어마한 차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기서 전문가의 영역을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문가라는 건 인간이 자기가 처음에 한 요 정도 재능이 튀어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어떠한 특정 분야에서 다른 인간들보다 조금 더 많이 특출나게 알고 있는 거죠. 그러다 보면 어떤 데서는 여기를 박사학위라고 표현을 하기도 하던데, 이것을 점점 키워나가서 한 분야에 대한 영역을 이렇게 넓히게 됩니다. 근데 오해하지 않으셔야 되는 게, 박사들이라고 뭐 제가 이 사람들이 지능이 높다 이런 말씀을 드리는 건 아니에요. 물론 그 분야에서만 지, 뭐냐, 지능이 높을 수도 있겠죠. 자, 근데 여기서 알 수 있듯이 어떤 화학 분야에 박사님이 있다라고 해보죠. 그럼 이 사람이 화학의 전 분야를 다 아는 게 아니라 이 사람이 자기 주특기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일반인들은 알아듣지도 못할 어, 화학에서 아주 일부분, 그 중에서도 자기만의 전문 분야를 연구를 했을 거란 말이죠. 그럼 이 박사님 같은 경우에, 이 전문가 같은 경우에는 아, 내가 화학의 모든 것을 다 알고 있어 라고 생각을 하게 될까요? 물론 내가 보통의 사람들보다는 화학에 대해서 훨씬 더 많이 알고 있어 라고 얘기를 하겠지만, 자, 지능이 높다라는 거는 그 프레임의 단계 그리고 차원을 넘어선 시야가 넓어진다라고 그랬잖아요. 시야가 넓어지면은 시야가 넓어진 만큼 내가 모르는 게 보입니다.
그래서 지능이 높을수록 시야가 넓어지고 시야가 넓을수록 모르는 게 많이 보여요. 그러니까 인간이 내가 할 수 있는 한계가 있잖아요. 내가 뭐 영원히 산다라고 하면은 저 모든 분야를 다 연구를 할 수도 있을지도 모르겠지만, 물론 내가 연구를 하는 도중에도 많은 것들이 발달하고 사람들이 더 많아지기 때문에 불가능하겠죠. 하지만 공부를 하면 할수록, 아니면은 내가 이 분야에 대해서 알아가면 알아갈수록 모르는 게 많이 보일 가능성이 커요. 자, 또 한 가지 예를 들자면은 어떤 한 분야의 전문가가 있었습니다. 전문가가 그 분야의 최고까지 올랐어요. 그래서 그 사업이, 사업이 됐던 아니면은 그게 잘 됐어요. 근데 여기서 두 가지의 어, 갈림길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내가 최고라고 해서 그냥 여기가 내가 최고라고 해서 그냥 안주를 하는 경우가 있고, 한 사람은 아, 이 상태에서 아마 기술이 더 발전을 하고 이런 식으로 사회가 발전을 할 것이기 때문에 나는 여기서 멈추는 게 아니라 더 많은 연구, 더 많은 준비를 해야겠다, 이러한 생각을 하는 사람이 있을 겁니다. 물론 이거는 뭐 지능의 문제가 아니라 판단의 문제다라고 하실 수도 있겠지만, 여기서 지능이 높다라고 하니까 생각에 더 단계를 할 수 있다라고 하면은 어, 이 분야의 미래가 보이고 이 분야에서 이런 식으로 있다 보면은 어떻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이 예측이 가능하기 때문에, 제가 앞서서 인간 같은 경우에는 장애물이 있으면 장애물 뒤에 뭐가 있고 예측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동물들과 달리 미리 피해갈 수 있다라고 했잖아요. 물고기는 부딪혀도 모르고 동물은 부딪혀 봐야지 알고 인간은 부딪히지 않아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분야에서 지능이 높은 사람들은 이미 미래까지도 예측을 하고 미리 준비를 하는 거예요. 물론 완벽한 예측은 불가능하겠죠. 그러니까 예측의 가능성을 예측을 한다라는 거예요. 어, 내가 봤을 때 미래는 이렇다 라고 하는 거는 그거는 똑똑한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그 나비효과라는 영화를 보셨으면은 나비효과에서 그렇죠. 어떠한 문제가 있어요. 그러면은 그 문제 하나를 고치기 위해서 과거로 가죠. 근데 아이러니하게도 그 문제 하나를 고치면은 나중에 또 다른 문제가 생깁니다. 그래서 계속 하나하나씩 문제를 고치려고 과거로 돌아가는데 세상은 그냥 꼬이기만 하죠. 지능이 떨어지는 사람일수록 어떠한 문제가 있었을 때 그 하나의 문제점을, 그러니까 문제점을 하나의 길로 보고 그리고 해답도 하나의 길로 보는 경우가 많습니다. 물론 그 하나의 해답이 운이 좋아서 잘 맞을 수도 있겠지만 지속적으로 가는 것은 좀 힘들 수가 있겠죠. 왜냐하면 세상은 여러 가지가 엄청나게 복잡하게 얽혀 있거든요. 아까 말씀드렸던 인테리어도 마찬가지고 세상 어떤 분야든지 마찬가지인 거예요. 자, 축구를 한다고 했을 때 축구에 대해서 지능이 높은 사람이 있겠죠. 이 사람은 머릿속에 삼 차원으로 엄청나게 빨리 이 앞에 있는 이 선수를 제껴야 된다, 이러한 것이 그려질 겁니다. 근데 축구를 못하는 뭐 저 같은 사람은 뭐 하나하나 짚어서 생각을 하게 됐죠, 되겠죠? 여기서 내가 뭐 이렇게 하고 저렇게 하고 어떻게 해야 되지? 이게 복합적으로 생각이 안 돼요. 저 같은 경우에는 춤추는 사람들을 봐도 저게 춤을 도대체 어떻게 추는 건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근데 춤에 재능이 있는 사람들은 딱 보기만 해도 어, 여기는 손을 이렇게 움직이면서 다리는 동시에 골반은 어떻게 하는 거를 그냥, 그냥 알아요. 그냥. 저랑 춤에 대한 지능 자체가 다른 거죠. 그래서 지능이 높을수록 오히려 겸손할 가능성이 더 커요. 아, 근데 이거는 제가 다음 영상에 연결해서 말씀을 드릴 텐데, 어, 제가 미리 스포를 좀 드리자면은 이 사람이 지능이 높은 사람인지 지능이 떨어지는 사람인지 알아보는 방법이 아니라 사실은 이 사람이 지능이 떨어지는지 높은지 알 수가 없다 라는 영상을 <laughs> 제가 아마 찍어서 보여드릴 겁니다. 물론 그 사람들을 오랫동안 보면은 이 사람이 지능이 높은지 아닌지 알 수도 있겠지만 사실은 저 사람이 지능이 높은지 아닌지 우리 현실 세계에서는 사실은 알, 수, 알 길이 묘연해요. 어, 그것에 대해서 제가 이 다음번에 영상을 찍을 거고요. 아무튼 오늘의 이야기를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자, 지능이 낮을수록 똑똑하다고 생각할 가능성이 높다. 그 이유는 지능이 높을수록 시야가 넓어지고, 시야가 넓어진다라는 거는 보이는 게 많은 거잖아요. 자, 시야가 넓어질 때 여기서 한 단계 넓어지면은 플러스 일로 넓어지는 게 아니라 이 프레임에서 이렇게 프레임이 넓어지기 때문에 그냥 몇 승이 더 많이 보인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 이 범위 내보다, 범위 내보다 이 범위가 훨씬 크겠죠. 자, 그리고 시야가 넓을수록 아, 내가 모르는 게 오히려 더 많이 보여요. 그렇기 때문에 지능이 높을수록 아, 나는 좀 부족한 게 많구나 라고 생각할 가능성이 크고, 아, 물론 그렇지 않을 가능성도 있어요. 그리고 지능이 낮을수록 오히려 자신이 똑똑하다라고 생각할 가능성이 높아요. 왜? 내가 보이는 시야가 좁잖아요. 그러니까 이 안에 있는 능력과 이 안에 있는 능력의 차이가 이게 몇 배 정도가 아니라 몇 승의 차이가 나기 때문에, 몇 제곱의 차이가 나기 때문에 실제로 뭐 이 안에서는 내가 하는 일들이 가능할 수도 있어요. 어, 한 가지 더 예를 들자면은 어린아이들이 굉장히 단순한 거를 가지고 그냥 뭐, 뭐 어린이집에서 그냥 단순한 게임에 그냥 잘 했다라고 해서 되게 좋아하고 기뻐하잖아요. 그러니까 어린아이는 아무래도 어른보다 지능이 낮으니까 내가 시야가 좁은 만큼 그 안에서는 자기가 할 수 있는 역량이 충분히 있기 때문에 내가 할 수 있는 건 다 할 줄 아니까 똑똑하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렇게 하다 보면은 내가 뭐 예를 들어서 어, 그림이 있고 여기 뭐 체육이 있고 축구가 있고 뭐 여러 가지 여러 가지 다른 분야가 있잖아요. 인테리어도 있고. 그러면은 내가 봤을 때는 이 그림의 분야가 요만큼밖에 보이지 않잖아요. 요 라인밖에. 실제로는 여기 라인까지 이렇게 있는데 요 라인까지 보이, 보지 않, 보이지 않기 때문에 자기가 아는 얄팍한 지식 때, 지식이 그냥 다라고 생각을 하고 전문가한테 가서도 어, 나는 이렇게 알고 이렇게 알고 오히려 조언까지 해줘요. 왜냐? 자기는 똑똑하니까요. 근데 전문가가 봤을 때는 조금 어이가 없겠죠. 아, 이 사람이 진짜 아무것도 몰라가지고 이런 얘기를 하는구나. 그런데, 어, 이런 경우들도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뭐 정치도 그렇고 스포츠도 그렇고 오히려 좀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또 저도 그렇고 원래 인간들이 다 그래요. 어차피 모든 것을 다 깨우치고 있는 사람은 존재를 할 수가 없습니다. 자, 아무튼 정리를 한다고 해놓고서 또 길게 얘기를 했네요. 자, 또 오늘은 지능에 대한 이야기를 했고요. 어떻게 보면 지능이 낮은 게 좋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른이 될수록 아는 게 많아질수록 괴롭다고 하잖아요. 그냥 내가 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우리가 어린아이였을 때 또 행복했던 이유가 굉장히 뿌듯하거든요. 뭐 쬐끄만 걸 해도 부모님께 칭찬받고 내가 아는 것에서 새로운 걸 알아가면서 내가 할 수 있다라는 걸 깨닫고 그런 게 행복하기 때문에 오히려 꼭 지능이 높다라고 마냥 좋지는 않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저도 제 자신이 가장 좀 이렇게 안타까운 게 조금만 더 지능이 높았으면 참 좋지 않았을까. 지능이 항상 부족해서 참 부족함을 많이 느껴요. 자, 아무튼 다음 영상은 제가 아까 언급을 드렸듯이 지능이 높은지 낮은지는 알아볼 수가 없다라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어, 영상이 좀 유익하셨으면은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어, 제가 그림 그리는 작가니까 이것도 제 작업의 뭐 개념에 들어가는 것 중에 하나일 것 같은데 작업 이야기가 궁금하시다 하시는 분들은 구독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